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자, 지금 무료 챔피언들을 가지고 입문 난이도에서 그냥 한 번씩 해보고 있어요. 익숙해지기 위해서. 자, 목표는 천 판이니까 뭐 지금 네 판째니까요. 예. 몰라도 괜찮아 지금은. 예. 한데 한 오백 판 했는데 잘 모른다고 하면 안 되겠지. 그때까지는 익숙해지면서 자료도 많이 조사하고 그럴 생각입니다. 자, 지금 이번에 이제 람머스 무료로 플레이 가능. 람머스 한번 해봐야지. 람머스는 뭐 이렇게 생겼네요. 이런 스킨들이 있고, 스킬 한번 볼까? 대회전, 어, 공 모양으로 굴러다니고, 몸말아 웅크리기, 이거는 방어하는 거고, 따끔한 도발은 도발해서 공격하게 한다. 지진, 뭐 탈출수단, 뭐 이렇게 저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바로 들어가죠. 클래식 소환사 협곡 입문. 자, 여러분들의 많은 그 좀 참여를 부탁드릴게요. 람머스. 그래. 제가 조금 조사해보니까 람머스는 뭐 탱커, 예, 그래가지고 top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방어 같은 걸 해가지고 우리 편 딜러들이 공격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캐릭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도 잘 모르겠어. <laughs> 자, 그래서 결국 반복 학습이 중요하죠. 반복 학습. 처음에 읽을 때는 책 같은 거 볼 때 처음에 읽을 때는 어, 이해가 안 가더라도 두 번째 볼 때, 세 번째 볼 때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내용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첫 방에 한, 첫 방에 보면서 막 책을 외우려고 들면은 이해도 안 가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이제 그럴 때, 예, 처음 볼 때는 옆에 주변 사람들의 이제 도움도 많이 받는 거지. 조언들을 잘 듣고 그대로 한다기보다는 한 번씩 시도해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조언들이 보면은 도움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자신이 잘 판단해서 알아내야 돼. 와드, 이걸 와드를 하나 사고, 추천 도란의 방패 이렇게 딱 구입해주고요. 그리고 난 top으로 가야지. 가면서 이걸 보죠. 아, 아까 봤지? 람머스 칠 초 동안 공 모양으로 몸을 만 후 적을 향해 돌진. 충돌 시에 어, 대회전 레벨업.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뒤로 밀어내면 삼 초 동안 이동. 그래. 이 top이 top 솔로지. 그래서 여기가 되게 외롭다 뭐 그런 내용도 들은 것 같고. 몸 말아 웅크리기. 따끔한 도발. 자, 여기까지 왔네요. 예. 그래서 컨트롤 Q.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알았다. 나는 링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저렇게 와드를 저렇게 갖다가 꽂는구나. 나도, 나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막 게임을 하다가 막 채팅하는데 나는 그거 진짜 신기해. 피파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막 조종하다가 어떻게 채팅을 하는 거죠? 진짜 궁금하더라고. 응? 자, 이런 것도 한번 쏴봐야지. 아, 한번 부딪히면 풀리는구나. 자, 이것도 컨트롤 더블유로. 이거 지금부터 익숙해져야 돼. 어, 여기는 뭐 빨리 가네. 그냥 빨리 부수네. 아니구나. 역시 알아서 때 되면 나오는군요. 우리 minion 더블유 뭐였지? 아, 못 말아 웅크리기.
뭐 아끼면 뭐 하겠어. 쓸 때 써야지. 이가 아 저기 근데 챔피언 아니고 미니언한테 쓰기는 좀 그렇네. 목마라 웅크리기. 왔다, 챔피언 이제서. 자, 이런 식으로. 쟤들 근데 <laughs> 아무리 로봇들이지만 컨트롤 E? E가 뭐였지? 따끔한 도발. 그래.
퍼스트 블러드.
어, 이런 식으로. 탱커는 저렇게 체력이 좋은 거죠? 공격력은 별로 세지 않아도. 데리고 와야겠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누가 돌아가셨나봐, 우리 편. 일로와.
적을 처치.
누가 잡은 거야?
적을
오, 자, 나 죽었어. <laughs> 자, 어, <laughs> 됐네. 잘, 잘 죽었네요. 아이템. 아이템 좀 사고, 이것도 사고. 다시 돌아가야지. 너무 어이없네요.
적을 더블 킬. 적을
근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 여기서 막 들어가시던데?
처치했습니다.
잡긴 잡았다 그래도. 저거 근데 코뿔소인가 저거 타고 다니는 저거는 뭐죠? 오, 나와 나와. 왜 이렇게 근데 체력이 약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돌아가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잡았어. 자, 일단 물약을 다 쓰고.
적을
이게 언제부터 되는 거지? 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편이 벌써 네, 번, 네 번이나 죽었어. 엠피가 없네.
학살 중입니다.
오, 나가 나가 나가다. 어, 나, 근데 포탑이 나만 쏘는 것 같아. 나만 미워해. 따끔한 도발을 잘 써야 되는 건가? 오! 컨트롤 R. 좋았어. R을 꼭 써봐야지. 어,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체력도. 자, 미니언들하고 같이.
학살 중입니다.
어, 저 갈리오보 저거 짜증나네.
적을 처치.
아, 아, 죽지 말고, 죽지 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나는. 아, 그래서 이거 아이템을 방어구 쪽으로 많이 해야 된다 그러구나. 체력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도 사야지. 이거 아직 안 됐네. 귀환하는 거. 그럼 걸어가야 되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미니언들이랑 같이 가야 되겠다.
전장의 지배자.
음. 근데 전체적으로 좀 지난, 지난 판, 아니, 아까 이즈리얼을 했던 판보다는,
학살 중입니다.
야, 잡았다. 알았다. 아이씨, 못 잡았어, 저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에너지가 그렇게 빨리 달지. 난 탱커라고 그래가지고 어디 거기 들어가지 말고. 아, 정신 조금만 팔면은 그냥. 알았어. 좋았어. 너희들 일로 와봐. 어, 저 도망가는 것 봐, 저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다, 잡았어. 물량, 물량. 오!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화신,
그래서 튼튼한 것 같긴 한데 좀 답답하네요. 예. 이게 좋은 거 나쁜 것도 있지만 개인 취향에 맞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어. 잘 산 것 같은데 이분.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들어가지 말고 내가 깰 수 있을까? 별론데? 어, 미니언들이 왔으니까. 오, 아우, 저게 나한테 저기까지 날라오냐?
전설의
따끔한 도발을 좀 올려볼까? 아, 이거 원거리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좀 답답한 느낌이에요. 멀리서 쐈으면 좋겠어. 온다 온다. 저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잡았다 잡았어. 아, 따끔한 도발이 이 챔피언 잡기는 좋네요. 얘 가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다가 잡히니까 당황하는 것 같아. 화 진짜 화. 아, 방어력도 낮춘다 그랬지? 음흠. 아, 근데 방어력이 나 너무 낮은 것 같아.
전설의 출현,
자, 저쪽 미니언 저 뒤에 애들이 오면은 한꺼번에.
더블 킬,
들어가면은 어. 이건 없어야겠다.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어, 과도한 게임 이용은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지장. 나 이게 일상생활이야, 근데.
전설의 출현.
한 시간 됐대나. 아까 이즈리얼 했을 때 너무 오래 걸렸나봐.
전장의
아니, 그 판은 근데 사람들이 게임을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래, 저거 궁극기를 쓰면은 부수는데 도움이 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마 남은 거야? 어, 부셔버리자 그냥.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Triple kill.
땅 막 두들기는 거 되게 도, 도움이 되는구나. 에너지 뭐
Quadra kill.
누가 엄청 막 가서
제압되었습니다.
잡고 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포탑이 부서졌나? 우리 분 다 죽었어. 오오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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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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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을 건 잡아야지. 보낼 순 없지. 이 자식이 날. 자, 어떻게 공격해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았다. 쟤 아까 나한테 죽고 이제 화났나 보다. 갈리오봇.
전설의
아, 저 보냈다. 아, 알리스타.
자, 지금 어디서 이렇게 신나게 싸우고 있나? 저기가 지금 뚫렸구나. 저기로 들어가야겠다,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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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러지 마, 그러, 그러지 말고. 왜 그래. 나도 좀 껴줘, 여기.
학살 중입니다. 전설의 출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뭐,
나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딱, 막타를 치거나, 그러기가 쉽지가 않다. 아, 내가 죽이는, 근데 탱커는 내가 죽이는 게 아니라 이제, 적을 막아주는 거지? 적을, 적의 데미지를 내가 받는 거지? 아, 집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나 너무 에너지가, 돈이 너무 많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전설의 출현.
비싼 걸 사봐야겠다. 추천. 전설급 아이템. 그래, 체력 방어.
전설의 출현.
그리고
마무리.
마무리. 이거 사볼까?
전설의 출현. 더블 킬.
여기로 가야지. 빨리 가야지. 빨리 가서 나도 껴야지.
전장의
나도 좀 껴줘. 아!
전설의 출현. 더블 킬. 마무리.
자, 레벨이 지금 다들 얼마 안 되는구나. 십. 하여튼 기다렸다가 여기서 나도 끼워달라고 그래야지. 저도 좀 끼워주세요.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내가 잡아, 타마. 어, 오랜만에 킬.
더블 킬.
아.
전장의 지배자.
자. 아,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돼. 아쉽지만.
와우. 오, 이번에 뭔가 내가 도움을 많이 준 것 같은데? 내가 죽이진 못해도? 와우. 어떻게 저렇게 한 방에 죽일 수가 있지? 지금 여기 지금 네 명이, 네 명이 다 있구나. 한 분은 어디 가신 거야? 아, 여기 집에 가셨구나. 와. 와우. 혼자 다 잡아. 자, 근데, <laughs> 아, 여기, 이번 판도 지난 판처럼 다들 뭘 잡은, <laughs> 여기서 입구에서 기다리면서, 야, 나 둘 잡은 것 같은데? 집 앞에서 나오라고. 방과 후에 옥상으로 올라오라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해봤자, 근데 어차피, 아, 다들 레벨이 어느 정도 되시나? 이렇게 해봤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 더블 킬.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 죽었어? 어, 나, <laughs> 나, 나 어딘지도 모르다가 죽어버렸네. 따라 들어가가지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됐어. 이거 하나 사고,
제압되었습니다.
이것도 사야겠다. 아, 근데 언제 생기는 거야? 천구백까지 기다릴, 아, 너무 오래 걸리네. 빨리 가서 껴야지. 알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돌아가셨군요. 좀 무리하셨나봐. 또 나처럼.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나도 빨리 가서. 와우, 와우, 와우. 어, 저 저렇게 뛸 수도 있구나.
Triple kill.
Quadra kill.
넌 나랑 싸우자. 아, 그래서 뭐 쟤네들끼리 놀라 그러고 나도 저기로 가서 되게 화난 것 같아. 온엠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누가 잡은 걸까? 어, 난 아니네. 난 아니었어.
Quadra kill.
Quadra kill.
마무리.
이제, 아, 이제 게임 이제 끝내고 싶으신가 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좀 지루해졌나봐. 좋았어요. 이런 캐릭터였군요. 람머스. 근데 탱커라고 그러는데 생각보다 체력이 빨리빨리 다는데? 아이템을 어떤 걸 갖고 가느냐가 중요한가? 좋았어. 이분이 제일 많이 하셨군요. 승리 오십칠. 자, 이런 식으로. 예. 람머스. 자, 챔피언. 음. 봤죠? 아까 전에 보고 시작한 것 같은데. 어. 좋습니다. 지금 또 일, 한 주 바뀌면은 이 로테이션이 바뀌는 것 같은데 빨리 해봐야지. 그리고 뭘 사야 될까요? 그 랭크 게임 하려면은 열여섯 개인가 챔피언을 구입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 룬, 또 룬 페이지 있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뭘 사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이걸 지금 하도 안 쓰고 있어요. 이거를 좀 모아가지고 레벨 십까지 이제 한 두 판 정도 하면 되겠네. 자, 그래서 너무 많이 하면 좀 그렇고 계속 입문으로는 너무 많이 하면 한, 한 이십, 삼십 판 하다가 이제 초보로 <laughs> 넘어가야죠. 너무 입문은 이 주는 게 너무 적은 것 같아. 자, 계속해서 다른 걸로만, 예, 한 번씩 해보고 있습니다. 챔피언.
그리고 이제 랭크 게임이나 그런 데 가면은 밴 픽 그래가지고 어, 서로 못하게 하는 캐릭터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하나만 판다고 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팠다가 그거 못하면은 다른 거는 실력이 너무 떨어지니까 전체적으로 뭐 전부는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그런 위치나 특성에 따라서 몇 가지들을 이렇게 좀 골고루 어, 익힐 수 있어야만 실력을 늘릴 수 있다. 뭐 그런 내용도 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좋아요. 지금 뭐 지금도 전혀 모르겠어. 그래도 이렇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또 도움이 많이 필요하고요. 계속해서 천판, 예, 천판까지 멀었으니까 지금 잘 몰라도 근데 솔직히 재미있어요. 이거 입문으로 해도 재미있어. 그냥 사실은 뭐 형편없는 게임인데도 즐기는 입장에서는 어 그냥 할만한, 지금도 뭐 그렇게 할, 할만한 그런 상태고, 더 실력이 늘어나서 더 재밌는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더 재밌어지겠죠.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